17장. 유다의 왕, 이아스 제12년, 이스라엘 아들 호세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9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건 이스라엘 여러 왕들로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아스르 왕, 살만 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야 그에게 종이 되어 종을 드렸더니 그가 에그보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대로 아스르 왕에게 도움을 드리지 아니하며 아스르 왕이 호세아가 에반을 보고 그를 옥에 감감하여 두고 아스르 왕이 올라와 그 온땅에 두루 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3년간 에워 쌌더라 호세아 9년에 아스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살아다아 아수르로 끌려다니고 고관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불과 마델 사람을 여러 구울에 두었더라. 이 일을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를 애국당에서 인도하여 내네 사의 후부 왕 바로 손에서 벗어나게 하신 그 하나님 여호와께 죄를 범하고 또 다른 신들을 경외하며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과 비로와 이스라엘 여러 왕의 세운 윤례를 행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점차로 부르를 행하여 그 하나님의 여호와를 배여하여 모든 성읍의 왕대로부터 견고한 성에 이르도록 산당을 세우고 모든 산 위의 모든 푸른 나무 아래 목상과 아사라상을 세우고 또 여호와께서 그들 앞에서 물리치신 이방 사람간에 같이 그곳 모두 산당에서 분양하여 또 악을 행하여 여호와를 격렬케 하였으며 또 우상을 섬겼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일이라 여호와께서 각선지자의각 선견자를 통하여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지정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돌이켜 너희 악한 그래서 떠나 나의 명령과 윤리를 지키되, 내가너희 조상에게 명령하고, 또내 종선자들을 통하여 너희에게 저런 모든 율법대로 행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그들이 목을 곱게 하기를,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던 그들 조상들과 똑같이 하여, 여호와와 율리와 여호와께서, 조상들과 그들의 조상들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과 경계신 말씀을 버리고 허무한 짓을 뛰따라 허망하며 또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따라지 말라 하신 이방 사람들을 따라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명령을 버리고 그들을 위하여 두 송아지 형상을 부어 만들고 또 아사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이룰 성산을 경배하며또 발을 섬기고 또 자기 자녀들 불가운데 자녀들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여 독술과 시술을 행하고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그를 견뎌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놓아서 그들을 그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주 유다 지파에에는 남은 자가 없느니라. 유다도 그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섭을 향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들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라검들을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이의 집에서 찢어 나누시며 그들이 유아스 아들 여러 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서로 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며 이스라엘 사람의 여러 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하게함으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의 고향에서 아수로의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수로 왕이 파펠론과 우다와 이사와 하왁과 수월 왕에서 사람을 옮기다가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사마리아 여러 성업에 구에 그들이 사마리아를 찾아하고 그들 성업에 거주하니라 그들이 처음으로 직기 거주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서 보내심에 몇 사람을 죽인지라.그러므로 어떤 사람아 아수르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께서 사마리아 여러 성읍에 옮겨 거주하게 하신 민족들이 그 땅의 신의 법을 알지 못하므로 그들의 신의 사자들을 그들 가운데서 보내며 그를 죽사오니 이는 그들이 그땅을 신의 법을 알지 못함이니라 하니라 하스루 왕의 명령에 이르되 너희는 그곳에서 사로잡아온 제사장 한 사람을 그곳으로 데려가되 그가 그곳에 가서 거주하며 그 땅의 신의 법을 무리하게 가르치게 하라 하니 이에 사마리에서 사로잡힌 한사종 한 사람이 와서 스텟 엘에 살며 백성에게 어떻게 여호와 경외할지를 가겠더라 그러나 각 민족이 각기 자기의 신당들을 만들어 사마리아 사람이 지은 여러 신당들을 두되각 민족이 자기들 거주한 성배에 가서 그렇게 하여 바벨론 사람들은 죽건 누봇을 만들었고 곧 사람들은 메뉴가르를 만들었고 아마 사람들은 아시마를 만들었고 아와 사람들은 아마스와 바르닥을 만들었고 수발라와인 사람들은 그 자녀를 불살라 그들을 신아들람남 엘렉과 아남 멜렉에게 드렸으며 그들이 여호와를 경외하며 자기 중에 사람을 선당을 제사장으로 택하여 그선당들에게 자기를 위해 제사를 드리게 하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도 경애하고 또한 어디서부터 옮겨왔든지그 민족 풍속도로 자기의 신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오늘까지 이런 풍속도를 행하여 여호를 경애하지 아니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이름을 주신 야거부 자손에게 명령하신 율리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예적에 여호와께서 야거부 자손에게 언약을 세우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다른 신을 경외하지 말며, 그를 경배하지 말며, 그를 섬기지 말며, 그들에게 제사하지 말고, 오직 큰 능력과 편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대신 여호와만 경외하며, 그를 예배하며, 그에게 제사를 들을 것이며, 또 여호와가 너희를 위하여, 기록한 율례와 법도와 율법과 계명을 지켜, 영원히 행하고 나, 다른 신들을 경외하지 말며, 또 내가 너희와 세운 언약을 잊지 말며 신들을 경외하지 말고, 오직 너희 하나님 여와만을 경외하라.그가 너희를 모든 원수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셨으나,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오직 이건 풍속도로 행하였느니라. 이 여러 민족의 요화를 경외하고또그 아로색인 우상을 섬기나니 그들 자자손손이 그들을, 조상들이 행하던 대로 그들도 오늘까지 행하였는지라.